여포와 한니발을 비교한 리턴 투 엠파이어 글입니다. 이게 뭐 완벽하게 맞기도, 맞지는 않고 그렇기 때문에 재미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한니발이 좋을까 여포가 좋을까 고민하시는 분이 좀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여기서는 어떻게 생각하냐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인공인 여포와 한니발. 물론 여기 이제 중국 버전에서는 인장이 없어요. 수호자 반지라는 핵사기 반지가 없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한니발을 처음에는 그렇게 평가를 좋게 하진 않았어요. 수호자 반지가 없기 때문에 쓴다면 아틸라랑 써야 된다. 어, 그렇기 때문에 좀 별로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라인업 소개를 뭐 할 필요는 없겠죠. 이제 어떻게 비교를 했냐면, 이 사람이 이제 한니발 한신은 이제 이게 아쇼카 왕이에요. 아쇼카 왕이 유스티니아누스 해가지고 어, 억압 쓰고 이렇게 하고 있다. 그래서 한다. 뭐 이렇게 스킬 세팅하고 한다는데, 물론 스킬도 조금씩은 다르기 때문에 지금 뭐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봤는데 충격적인 결과, 한니발이 개발렸습니다. 한니발이 개발렸어요. 자, 보시면은 데미지 자체도 압도적으로 여포가 많이 넣었습니다. 어, 얘도 많이 넣었는데? 음. 일단 십만 명으로 병력을 했고요. 자, 한번 보자면 여포 같은 경우에는 칠만 칠천, 관우 이만 천, 아틸라 만 천이고요. 한니발 삼만 구천, 그리고 얘가 저거 아쇼카 왕 만 이천, 그리고 유스티아누스 이천백. 요렇게 딜이 나왔다고 합니다. 자, 이 정도로 해가지고 피해량 격차는 오만 사천으로 엄청나게 높더라. 그리고 어, 프랑스 기병이 이제 한니발 얘기하는 거예요. 한니발도 이제 엄청난 어, 데미지를 어, 뭐 얘기하면서 아무튼 여보, 여포 기병이 한니발 기병을 압도적으로 이겨버렸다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뭐 이 사람은 이제 그렇다고 해서 한니발 덱이 쓰레기냐? 그렇진 않다라고 얘기한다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제 한니발 같은 경우는 이제 황후덱 같은 게 좀 있으면 나올 텐데, 황후덱 같은 경우나 이런 거랑 이제 맞이한다면 더 크게 이점을 가지고 있다. 여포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초반 데미지에 이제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반격 창덱 이런 거에 좀 이제 힘들 수 있다. 하지만 이 한니발 덱은 상대의 수비를 깎는다든지 뭐 이제 책략을 깎는다든지 이렇게 하면서 점점 이제 야금야금 먹기 때문에 그런 안정성을 갖고 있기도 하고 책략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어, 생존력이 좀 더 높기도 하고 상황에 따라 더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뭐 전적으로 공감을 하는데 아무튼 이렇게 붙어봤더니 압도적으로 여포덱이 이겼더라. 물론 이제 여포덱은 이게 좀 이제 확률이 들락날락해요. 예, 고점이 높고 저점이 낮아가지고 어쩔 때는 또 한니발이 이기고 막 그럴 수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수호자 반지가 있기 때문에 예, 이 리턴 투 엠파이어처럼은 굴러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단은 예, 리턴 투 엠파이어에서는 요렇다. 여포 덱이 압도적으로 이기더라. 그런 얘기를 좀 드리면서, 자, 지난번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리턴 투 엠파이어에서의 리턴 투 그, 그 시즌 투, 시즌 투 덱 점수를 다시 한번 더 보자면 뭐였지? 이거였나? 이렇게 보시면은 여포 덱은 왜 이렇게 화질구리야? 어, 여기 있다. 여포 덱이 지금 이 등입니다. 이 등이고 지금 한니발 덱이 요건가? 어, 요거 같네요. 아, 요거, 요건가? 십일 등인가? 어, 십이 등이네요. 아무튼 그래도 뭐 점수 차이는 삼 점 차이. 그렇게 크진 않다라는 거. 그리고 여포랑 비교해봤을 때, 아, 여포 덱이 사실 요거, 요거 육 등, 육 등. 어, 관우가 들어간 건 육 등입니다. 요거랑 요걸 비교해 봅시다. 일단 폭발력은 얘는 더블 S고, 여포는 더블 S고, 한니발은 A다. 그리고 안정성은 둘 다 S. 어, 안정성이 높아. 그리고 요게 S인데 요게 뭔지, 요게 안정성인가? 다시 번역 한번 가볼까요? 자, 육 등이랑 십일 등을, 십이 등을 비교해 볼 겁니다. 점수 차이는 크지 않다는 거. 한니발 기병대. 자, 폭발력. 한니발은 A. 안정성 S. 여포는 A네요. 아, 여포는, 여포는 A. 이게 두 개가 있는데? 어, 뭔지 모르겠네. 야전 집결. 집결은 한니발 S. 여포는 뭐야, 이거? 아, 더블 S네요.
Summary 한번 읽어봅시다. 치명타율은 팀의 핵심으로 폭발적인 위력과 유연성, 기동력을 바탕으로 필드 전투와의 모임에서 매우 위력적이며 높은 출력과 회복력을 모두 갖고 있다. <clears throat> 근데 지금의 여포 덱은 회복력이 없습니다. 힐이 없어요. 그래서 안정성이 굉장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니발 같은 경우에는 높은 방어력을 두려워하지 않는 혼합 피해 출력으로 적 장군을 강력하게 제한하고 어, 회복 및 배터리 수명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오래 버틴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여기서 이제 수호자 반지가 들어간 한니발이기 때문에 요거 점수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오히려 리턴, 리턴 투 엠파이어에서 수호자 반지가 나왔다면 이게 점수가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갈 수도 있어요. 한니발 덱. 네, 어, 이거는 좀 재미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여포와 한니발 덱 한번 비교를, 비교 글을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